물기가 뭐 디리디리 치샀어. 두부가 너무 커갖고요.
크면 맛있지.
고추도 적게 칠라 칠라.
왜 구워서 하는지.
구워서 하면 안 얼겨지고 고소하다. 된장 조금 넣고 하고 김치 담을 때도 액젓이고 뭐고 여러 가지 섞어가면 맛있다. 이렇게만 넣고 미림도 좀 넣고 된장을 좀 해면 넣고 고추장도 좀 찍어야 뭐 맛있다. 이래 놓으면 새우하고 멸치하고 오만 거다. 이러면 다시 안 빼도 되거든. 두 숟가락만 넣고 찢어놓으면 구시하다. 양념 맛있다. 두부가 이게 백으로 찢으면 돼. 이렇게 지글지글지글 그릇도 씻어 넣고 고춧가루는 어디서 금방 그냥 나나. 이거 이제 이래갖고 고춧가루만 딱 해놓으면 탁 하거든.
어, 응.
고추장도 좀 넣고 된장도 좀 띄우면 구시해 이게. 맛있다 야.
<laughs> 맛있나?
좀 더 졸아주면 돼. 짜작짜작하게 다 됐다. 짜작으리 하지.
응.
두부 조림이다 이러면. 밥을 해. 이거 두부가 크지? 크면 요래가 떠가 먹으면 된다. 이렇게. 이렇게. 밥도 작살나게 생겼다. 참말로.